아니, 학원 얼마 끝났는데 학원에서 오토김밥을 주신 거예요. 근데 밥 먹고 바로 카페 가려 했는데 카페에서 먹을 수 없으니까 그냥 여기서 먹어가려고요. 그냥 공원 같은 데예요. 아, 미친. 맛있겠다. 진짜. 그냥 학생들 만날까봐 지금 살짝 쫄려. 맛있다. 음. 엄청 맛있네. 무슨 색 할래 너?
나 노란색.
파인애플 빨대?
응.
알았어. 이거는 연어 에그 베네딕트랑 새우 로제 콘길리에.
음, 맛있다.
엄청 맛있는데?
엄청 맛있다.
밥 다 먹었어요. 여위. 이거 봐, 방금.
진짜 귀엽다. 궁전 같다 아니? 인터넷 많이 한 사람 같아요.
근데 진짜 약간 인터넷 많이 하는 사람 같아. 콜라겐 먹고. 콜라겐이랑 레티놀 먹어주고요. 밥 먹고 레티놀이랑 콜라겐은 먹어준다.
빈속에 먹어요? 절대 안 돼요. 그때 여기 막 비숑 두 마리 있었어. 대박이야.
이렇게 예쁘게 찍고 <laughs> 여기 이렇게 내팽개쳐주기.
우와, 예쁘다. <laughs>
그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아요. 자려고 사실 불 끄고 다 누워있었는데 소정아리님이라는 브이로거 분의 영상을 보다가 그분이 고3 때 하루에 하나씩 플래너에 감사한 일을 적었대요. 그래서 저도 그걸 해보고 싶어서 갑자기 다이어리를 가져왔어요. <laughs> 설정? 오늘 감사한 일은 엄마가 토마토 달걀 볶음밥을 해줬는데 운동을 하고 와서 얼마나 지쳤는데 배고픈데 엄마가 해놓은 게 있어서 내가 노력을 하지 않고 먹을 수 있었다. 그것이 참 감사한 일이야. 너무 긴데 쓰기 귀찮은데. 진짜 역대급 망한 면접이다. 역대급 망한 면접이야. 돈보다 운을 벌어라. 면접을 보고 왔고요. 아까 면접 오전에 갔다 와서 멘탈이 와장창 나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한숨 자고 일어나서 지금 편집을 하려고요. 편집만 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제 멘탈을 지켜주는 데에는. 찰스 에디터님 라방 보면서 유튜브 편집 중.
더워. 오늘 할 말이 정말 많은데 일단 어제부터 쓰기로 한 그 오늘의 감사할 일을 하나 쓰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면접은 정말 중중중중소기업 면접이었는데 집이랑 엄청 가깝고 일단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였어요, 무려. 정말 최악이었습니다. 압박 면접도 없다고 하고 잡플래닛에 면접 후기가 4.0인 거예요. 압박 질문도 엄청 많았고 되게 저를 까내리는 듯한 질문도 많았어요. 막 나이에 딱 맞게 스펙을 알차게 쌓아오셨는데 지금 면접하는 걸 지켜보니까 좀 자신감이 없는 것 같다. 왜 그렇게 된 거냐. 생각할수록 좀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진짜 내가 힘든가? 이런 생각도 들고 부모님 뭐 하시는지, 동생 직업 뭔지, 어디 아파트 사는지 이런 것까지 여쭤보고 최근에 어떤 덕을 쌓았는지 이런 것도 물어봤고요. 이거 말고도 또 기분 나쁜 질문이 많긴 한데 경험이었다. 좋은 건 아니지만 경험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잘 나와요.
진짜 미안한데. 미안한데 출근해야 된다고 많이 안 먹는다 하지 않았냐?
그니까 <laughs> 근데 숙취해소제까지 주고.
그러니까 많이 안 먹어. 아니, 조금 먹어도 먹어야 돼, 우리 나이는.
소시지 되게 맛있게 나오더라고요.
아, 너 요즘 좀 잘 만들더라, 예전. 근데
좀 크게 말해줄래? 여기 들어가.
너가 적당히 하고 그만둘 줄 알았거든? 아, 근데 꾸준히 잘하더라고.
어.
아니, 좀 늘더라.
어.
근데
여기 루프탑이었는데 엄청 좋아요.
아니, 저 새끼
16살부터 뭐 어딨지?
불안해 있었는데?
부리타? 부라타 샐러드를 시켰어요.
그 저거 아니? 잘하는 척.
각자의 방어기제.
나는 방어기제가 내가 못하는 걸 내가 잘하는 척해.
어. 근데 그거는 좋지.
좋은 게 아니야.
왜? 약간 잘하는 척 하다 보면 잘하게 되지 않아?
아니야.
정확하게는 얘는 괜찮은 척해.
아,
그거는 잘해지면 괜찮은 건데 잘해지지 않은 걸 수도 있어.
못하면 어떡하냐?
못하면은 그게 진짜 쪽박차는 거야. 그래서 방역기제인 거야.
그런 적이 있어, 근데?
못한 적은 없어 아직.
뭐야? 기만이네.
약간 여자친구도 잘 만나는 척.
정작 문드러지고 있는 얘. <laughs> 약간 이랬던 거지.
아.
그때부터 그 기대를 되게 많이 받으면서 자랐어. 약간 그게 그때 당시인데.
내 방어기제. 근데 <laughs> 내 방어기제는
너 방어기제 말해줄게. 너 방어기제 ADHD야.
방어기제가 아니라 질병이야.
아, 그 질병. 아,
약
<laughs>
미안하다.
먹어. <laughs> 좋더라.
아, 미안하다.
<laughs>
너 방어기제 뭐야?
아무렇지도 않은 척 하는 거? 나도? 네.
쿨한 척해, 얘는.
어, 맞아.
너는 아무렇지 않은 척하고 얘는 쿨한 척해. 넌 쿨한 척은 안 해.
아,
아, 그래? 쿨한 척은 아니고 그냥 좀 오히려 화를 내는
정말 가끔 나와.
어?
느낌?
정확히 지금이네?
주지화라는 방어 기제가 있었는데.
주지화가 뭔가요?
주지화가 뭐야?
<laughs>
어떤 상황을 개씨처럼 받아들인다.
아, 뭐.
아, 이 설명을 잘하라고.
짠. 아, 그지. 그 정도 관계면은 그 정도인데 그냥 약간
3차까지 왔고요.
3차냐?
여기는 코너샵이라는 곳이야. 이거 진짜 맛있어요.
제가 와사비랑 파까지 샀거든요.
맛있지. 되게 맛있어.
아, 이런 거, 어?